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래화TV 이성선입니다. 잘 계셨습니까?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실전사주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부성입묘입니다. 부성입묘란 무엇이냐면 지압의 부자에 남편의 자리가 묘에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예, 이 묘에 들어있다 말입니다. 남편 자리가 남편의 간성이, 우리가 여기 오행에서는 사주팔자에서 오행은 간성을 남편의 자리로 봅니다. 남편의 자리가 무덤에 들어있다는 것을 부성, 지아비 부자의 성, 그 다음에 입묘, 묘에 들어있다. 부성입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부성입묘로 보느냐 하면, 자, 여러분 초급 설명하실 적에, 기초 설명해 드릴 적에 제가 흙은 맹당이냐 맹당이 아니냐, 맹당의 조건을 본다 그랬습니다. 임산배수를 보기도 하고 하나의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을 잇는 교량 역할을 하는 것이 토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흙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토라고 합니다. 토라는 것은 모든 것을 저장 역할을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창고 역할, 그것을 창고를 보기도 하고 묘를 보기도 합니다. 무덤을 보기도 합니다. 무덤이라는 것은 땅 속에 들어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사주에서 보면 갑자생이 6월달에 임수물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시지도 저녁에 술시입니다. 그러면 이 쥐띠가 양이 있고 개가 있고 개가 두 마리 있습니다. 그러면 배우자 자리에 사주를 보실 적에 연과 월과 일과 시를 볼 때 어느 것을 본인의 것으로 보느냐 하면 연, 월, 일, 시에서 태어난 날을 보는 본인으로 봅니다. 본인, 나를 본다는 것입니다. 나는 조상의 자리와 형제, 부모의 자리, 엄마 자리와 태어난 날을 본인으로 봅니다. 내가 태어난 날이 바로 나의 사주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있는 것은 나의 태어난 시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태어난 날이 임술날입니다. 여러분, 갑자생이 신미달에 임술일에 태어났으며 시는 경술시입니다. 그러면 미가 토이고 수리토이고 또 수리토입니다. 이게 개를 말합니다. 개가 두 마리 있고 양이 한 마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배우자 자리가 물에서는 흙이 배우자 자리가 됩니다. 그런데 배우자 자리가 전부 위에는 있지 않고 땅속에 묻혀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성, 남편의 자리가 묘에 들었다는 것을 부성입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운을 볼 때 배우자 운을 언제 만나느냐 하면은 이게 본인이고 이게 배우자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합을 해야 배우자 자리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운을 보면 자, 말이 왔고 뱀이 왔고 용이 왔습니다. 배우자 자리를 충을 하니까 아무리 선이 많이 들어오고 중매를 해도 이때는 성사가 되지 않는 운입니다. 그러면 이분은 언제 결혼을 할 수 있느냐 하면 초년에 결혼을 하면 반드시 생사별과 영입일에 생사별과 영입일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분이 36세까지 아직 결혼을 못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 운은 전부 다 넘어간 겁니다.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배우자 자리에 언제 결혼을 할 수 있느냐 하면은 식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식신이라는 별은 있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임술이니까 이 식신과 식신의 자리가 공망입니다. 공망. 비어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사가 잘 안 되는 사주입니다. 여기에서 볼 때, 그래서 이분은 37세 대운에 정화불이 불이 오고 이 사주는 유일하게도 재가 전무한 사주입니다. 재가 없는 무죄 사주입니다. 재가 있으면 결혼을 빨리 할 수 있는데 사주에 드러난 불이 없습니다. 하의 기운이 없습니다. 하가 여기에서는 재물이 됩니다. 재물이 없으니까 결혼하기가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운에서 이 정화불이 오기 시작하고 토끼가 옵니다. 토끼가 오면 정임에 합을 하고 묘술 합을 하니까 인연이 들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가까스레 어렵게 결혼을 하겠는데 식신 자리가 공망이기 때문에 자식도 상당히 낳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게 바로 술미형을 하기 때문에 직업성은 이 식신이 공망이기 때문에 높은 간직에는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높은 간직은 올라갈 수가 없고 술미형을 하기 때문에 형을 하는 직업성, 그러니까 몸을 비틀어진 것을 바로 한다든지 또는 몸을 늘린다든지 몸으로서 하는데 어떤 형태를 갑목이 있기 때문에 똑바로 세우는 역할을 하니까 교정이라든지 정신적인 학문, 요가라든지 또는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지도교사로서의 길을 가시게 됩니다. 이게 부성입묘에서 사주의 모양을 보고 직업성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음에 이 사주는 돼지띠가 겨울에 태어났습니다. 겨울에 태어났으면서 갑나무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초급 수업할 때 나무가 뿌리를 가지고 있는 것을 덕명이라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에 시지에서도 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이 있다는 것은 평범한 사람하고 범은 호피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하고 달리 범은 직업성이 뚜렷합니다. 그리고 자격증을 소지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봅니다. 범을 볼 때 범이 두 마리 있고 소가 한 마리 있고 돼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제가 2년 전에 절에서 수행을 할 적에 만났던 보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사주에서 보면, 나무에서 보면 금이 간이 됩니다. 그런데 금이 전혀 없습니다. 이분은 그래도 간이 이렇게 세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를 만나는 횟수가 많아질 수 있고 단지 연결이 되지 않는다는 뿐이고, 여기에서는 간이 전무하면서 축중에 조그마한 정간이 한 개 다 있습니다. 이것이 간입니다. 겨울에 동토의 간이니까 이 간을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도 마찬가지로 부성입묘의 사주입니다. 부성입묘. 이 사주는 마찬가지로 부성입묘의 사주입니다. 같이 부성입묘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성입묘에서 이 사주는 간이 축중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절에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앞으로 무엇을 했으면 좋겠느냐고 제게 상담을 하신 분인데 아직 결혼을 안 한 처녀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60이 넘었죠. 그때 50쯤 돼서 저한테 상담을 하면서 여기는 결혼을 하기는 어려운 사주니 성도지명의 사주다. 절에서 스님을 하는 사주다. 그래서 이분이 그때 바로 출가를 하셔가지고 스님이 되신 분입니다. 그래서 10여 년이 지나고 3, 4년 이렇게 됐는데 참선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전생에 스님이었으며 스님을 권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결혼을 하지 않고 절에서 수행을 하고 있는 스님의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성도지명이면서 부성입묘의 사주입니다. 그래서 사주 중에서 결혼을 빨리 할 수 있는 사주가 있고, 결혼을 하기 어려운 사주가 있고, 결혼을 전혀 할 수 없는 사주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결혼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너무 이상적인 남자를 구하시면 안 되고요. 조금 술미형을 하기 때문에, 남편 자리가 형을 하기 때문에 조금 자기 수준보다 모자라는 뭔가 부족한 남편을 만나야 원만히 결혼을 하실 수가 있는 사주이며, 이 사주는 축이기 때문에, 이거는 축이라는 것은 웅크리고 앉아서 참선하는 겁니다. 웅크리고 앉아서 참선하기, 이분이 절에서도 참선 잘하기로 소문난 스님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결혼을 하기가 지장간에 신금이 조그맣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아예 결혼은 안 하시고 성도지명 스님으로 가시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두 사주 중에서 간이 세 개가 지장간에 있고 형을 하니까 반듯한 모양의 남편을 만나기가 어려우며, 이 사주는 축의 안에 지장간에 무덤 안에 들어있으면서 이것이 해를 만남으로 해서 남편의 자리가 쓰나미를 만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휩쓸려 가기 때문에 남편을 만나면 명이 짧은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성도지명이 자기의 본길이고 진리의 길이고, 이분은 이 운에서 조금 자기보다 모자라는 부분의 남편감을 만나셔서 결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조금 도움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실전사주 두 편을 가지고 소개를 드렸습니다. 여래화 구독 눌러주시고 여래화TV도 여러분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